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아이고. 다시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오늘은 좀 깔끔하게 <laughs> 좀 붙었으면 좋겠네요. 첫 에픽 딱 깔끔하게 탄핵 나오고, 두 번째 에픽 수리검 나오고, 아니면 첫 에픽 수리검, 두 번째 탄핵. 기도하고 가볼게요. 제발. <laughs> 파란색 가보죠. 두 개. 마린 뮤탈은 조금 아쉽고 내리고, 레이스 뮤탈. 이거 합치죠? 아, 이거 못 먹지 않나요? <laughs> 이거 못 먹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일단 절벽 탔으니까 자일하고 2라운드에 먹죠. 아, 뮤탈 합치지 말걸. 700? 드실 것 같고, 300. 1000? 1000은 좀 빡센데? 오, 나이스. 굴 누르셨나? 레이스 둘, 뮤탈 하나. 이거 약 무조건 팔아야 될 것 같죠, 지금? <laughs> 와, 뭐야, 2라운드 셀라 그래. 와, 2라운드 야, 2라운드에서 라인 처음 세봐요. <laughs> 와, 진짜. 꾸진 친구들로만 열심히 모아네. 이렇게 모으기 힘들겠다. 그렇지. 히드라. 마린, 마린. 이거 약 팔게요. 그래도 파벳 하나 있어서 라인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 절벽 탔던 3개미였고요. 누가 쿨, 아, 내가 쿨. 아닌데? 그런 거 치고 되게 빨리 왔는데? 오, 파벳 2개. 잘하면은 2개미가 좀 빨리 나올 것 같죠? 아, 영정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4라운드고요. 지금 파벳 2개 2업 들어간 거 있어서 아주 강력하고요. <clears throat> 왜 웃어달라 그래, 보자마자. 아칸. 이거 아칸 붙일까요? 아, <laughs> 장난자특. 아, 이거는 붙여볼 만한데? 이거 붙여볼까요? 레어 드라곤? <laughs> 마성의 웃음소리. <laughs> 근데 요즘 이렇게 영종님처럼 웃음소리 좋다고 이렇게 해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생겼어요. 골리앗?
이거 먹을 수 있을까요? 이거 15업이 이거 15업이면? 이거 한번 가볼래요. 이거 죽어도 이거 테스트용이에요? 궁금해서 <laughs> 먹을 수 있나 못 먹나? 아니요. 지금 어제 못 깨가지고 이크를 다 못 보여드려서 지금 왔어요. 지금 엄청 피곤한데. <laughs> 세현님, 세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이게 먹었죠? 빨리 편식하고. 그죠? 아, 이거 파벳 2개 있을 땐 골리앗 좀 쓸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해서 써봤는데, 아, 좋은 각이었죠? 파벳 3개. 보라색 자리 때 이렇게 나오지. 샤샷. <laughs> 1개미 확인하고. 아, 충성, 충성. 저는 필승, 필승. <laughs> 반갑습니다, 기아님. 뮤탈, 레이스. 뭐 남았을까요? vulture 하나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그죠. vulture 한 개. 지금 이 정도 템포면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개미도 벌써 먹었고, 골리앗 하나 있고, 파벳 이 정도면은 라인 11라까지 막아, 10, 이 정도면 한 15까지 꽤 버틸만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Lair dragoon 하나 정도만 나오면 아주 기가 막히고요. 일단 편식 좀. <laughs> 히드라 3개, 탱크. 오케이, 탱크 합쳤는데 이거 나왔죠? 나이스 하고요. <laughs> 아, 재현이 hi.
김재현님 1,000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퇴근 중이냐? <laughs> 아니, 어제 못하고 잤어요. <laughs> 어제 1시 반까지 하다가 못 깨고 한 판 크라고 잤어요. 리버의 빅 시민 아껴서요? 빡셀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편식했고요. 일단 봐서 여유가 있으면 하는데, 일단은 클리어를 하고 이제 그런 미션 좀 받아볼게요. 지금 편식했으니까 합치고, 파벳 5개 있는데 일단 갖고 있고요. 남고만 있으면 되나? 남고랑 defiler 정도 없는 것 같죠? 1, 2개미 확인하고, 뭐야, 2개미 왔었네? 이 보라색님 덕분에 돌렸네요. 그렇지. 마린, 울트라. 울트라 이제 울칠 때문에 갖고 있어야 되고, 마린 합쳐주고, 탱크 3개 합치고, 오, 촉수 나이스. 네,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잠깐만요. 저 진짜 검지로 눌러요. <laughs> 살짝 소름 돋았는데? 지금 순간 말씀하시고 뭐 내가 어떻게 누르고 있었지 하고 확인해봤는데 진짜 그렇게 눌러 살짝 소름 돋았어요. 아, 환희님 어서오세요. 한 판 할 때. 저 공방 와서 했는데 안 오셔갖고. 다음에 같이 해요.
마린 붙이고, 그렇지, 이거지. 그러면 여고 붙이고, 아, 뒷판 좀 아쉽고, 일단 돈 좀 써볼게요. 레디스카웃 합치고, 촉수, 오케이, 촉수 2개 개꿀. 붙이고 붙이고, 파벳 2개만 붙여볼까요? 그러면 지금 맵 편한 거죠. 붙이고, 아, 오, unlucky 됐고요. 그럼 요거 붙여주고, 아, 발키리가 어제부터 참 <laughs> 적재적소에 잘 나오네요. 붙이고 templar. 그러면은 일단 templar 10원. 아, 이거 뭐야? 이게 돌렸는데? 잠깐만. 아, 충분하다. 아, 다행. 디파 탱크 합치고 먹죠? 아, 다행이다. 14였구나. <laughs> 아, 쫄았네요. 다크 파벳, 요거 파벳도 붙이고, dragoon nice. 울트라가 지금, 아, 돈 이렇게 많이 했는데 3개는 조금 아쉬운데. 다크 촉 붙이고 dragoon. Dragoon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라인을 막을 애가 지금 마땅히 없어가지고 요걸 좀 합칠지 말지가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요거 붙여가지고 발키리 나온 다음에 발키리 붙이는 거거든요. 일단 1, 2 확인하고, 울트라 3개 지금 몇 라죠? <clears throat> 아, 더블 좋구요. 레이스 마린 파벳. 아, 진화했네요. 16라. 울트라 접을게요. 벌처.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좀 감이 안 오네. 아, lair가 좀 너무 많이 갈렸어요 지금. 뭐야, 지금 다 있나? 7개 있는 거죠 지금. <laughs> 진짜. 뭐야, 촉수 3개다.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 요거 dragoon 합치는 것도 좋은데 일단은 계속 뽑아가지고 촉수 4개 한번 노려볼게요. 촉수 4개 나올만 하거든요. 지금 매직도 지금 4개나 있고, 돈도 이번에 요거랑 18라 300원까지 있어가지고 요거 촉수 4개 노려볼만 한데, 제발 가자. 하, 골리앗 나쁘지 않죠? 오, 히드라 다행. 그래도 라인 막을 거 하나 붙였고요. 제발. 아, 레이스가 어딨죠? 아, 여기 있구나. 아, 저글링? Dragoon, 여고, vulture, 아, 마린, 남고. <laughs> 매직 왜 다 다른 게 나올까요? 이거는 지금 이걸로 먹을 수 있나?
일단 히드라 10업 주고요. Dragoon은 안 합치는 게 맞는 것 같고, 아, 저글링 이거 택도 없을 것 같은데. 저 이거 그냥 촉수 하나 넣고, 아, 이거 촉수 맞죠? 촉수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이거 촉수 업글도 좀 줄게요. 제발 가스 좀 터져라. 아, 딱. 아, 제발 막아주라. 그냥 촉수 4개긴 하고, 아, Dragoon 2개 있긴 하거든요. 20업짜리. 아, 겨우 막을 것 같은데.
광전사와의 결투는
아, 나이스. 아, 이거 촉수 들어간 판단 진짜 좋았다. 그죠? 요거 이제 알자리 마저 하고요.
강해지는 기분이야. 강해지는 기분이야.
알자리 하고 두 번 합치고 히드라. 점드라를 먹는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점드라 먹을게요. 이거 그냥 팔아버리고. 그렇지.
로서
<laughs> 야, 이거 Dragoon 2개까지 있어요. 미쳤어요. 기다렸다가 3개미. 지금 업글했던 거 20업에서 17업밖에 안 눌렀죠? 그렇지. 일단은 지금 울칠 살짝만 각 볼게요. 네, 40라까지 진짜 웬만해서 가요. 거의 무조건. 가봅시다, 일단. 아니, 물론 이렇게 하면 또 이제 또 이상한 거 줄 수 있으니까 약간 <laughs> 조금 얌전하게 히드라 붙이고 여고. 울트라 안 나오나? 울트라 한 5개 정도까지만 나오면 울칠 좀 볼라 그랬는데 울트라가 지금 딸랑 4개? 4개면 할만하긴 하죠. 5개 좋다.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가비, 마린, 아칸 탱크, Defiler, 메이스카웃 다 있고요. Defiler 2개. 일단 좀, 아우, 정리 좀 해야겠다. 정신없다. 레이스, 뮤탈 둘, Dragoon 셋, 카벳.
광전사와의 결투는
1, 2. Vulture 하나 어딨죠? 아, 여기 2개 있구나. 아, 재영님 반갑습니다. Devourer, Defiler, Dark. Dark를 슬슬 갖고 가고 싶긴 한데, 히드라, 마린, 레이스. 레이스 좀 이따 먹을게요. 탱크 둘, 500원. 히드라, 뮤탈. 아칸이 이러면 2개. 울트라가, 아, 울트를 버려야 되나? 욕심인가? 메이스카우 3개. 아비터 1, 2. 기다렸다 3개미 돌려야 되고. 아, 이거 울치라서 시간 너무 끌리는데? 그렇지. 아, 잘했다. <laughs> 아, 이거 하도 죽어가지고, 미국 간다 그러잖아요. 그 기철이가. <laughs> 그거 드립에서 나온 거예요. Defiler 합치고, 닥탄. 아, 일단 다른 거 나오면 개nice죠.
이건 디바는, 디반 붙여볼게요. Guardian nice. 이거 Dragoon도 붙여보죠. Templar. 일단 라인 진짜 끝났어요. 이렇게 두 개면. 이러면은 벌드뮤, 탱아디, 디, 파드디, 파벳, Dragoon, Devourer 하나 필요하고, Wraith Scout, normal Wraith만 하나 땡기고 바로 미션 쭉 완성할게요. 아, marine 너무 미치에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은 조금만 진행해보고 그 중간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Wraith Scout 나왔죠? 메 Scout, rare Wraith, rare Arbiter. 이거 뭐야, 지금 주작도 된 건가요? 주작된 거죠? 잠깐만, 뮤탈, Devour 없네. 이거 Devourer 먼저 들어가가지고 주작하면서 천년부터 할게요. 주작, 비선, 천년, Starship. <laughs> 아, 너무 행복한데? 그 다음에 Dragoon, 아칸, rare Dragoon, Reaver 하나 들어가고요. 인디 됐고요. 그럼 Starship 인디 주작, 다스, 비선. 근데 이치하면 되죠. 그러면은 지금 marine 하나 들어가면은 이치인데 marine 하나 들어갔을 때 Reaver가 하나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럼 일단 Reaver나 marine 하나 나올 때까지 좀만 해볼게요. 지금 급한 게 아니어서. 잠깐만, 저 근데 상개미 돌렸나? 상개미 좀 놓은 것 같은데? 일단은 와, 돈 많은 거 봐. 상개미 히드라. 일단 자리 미션이랑 지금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비선까지 먹었으니까 디파 필요 없죠. Devourer 일단은 갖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승강님. Reaver. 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 marine 들어가죠? Marine 들어가고 이치 됐죠? 그럼 이제 Reaver epic 합니다. 야, 승강이 덕분에 빨리 했네요. 레이 톡 둘둘이죠? 하나하나 있으니까. 두 개, 두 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 Reaver epic 했고요. 붙이고, 붙이고. 이제 이거 필요 없죠? 붙이고. 아, marine 히드라. 아, DG리님, 반갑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지금 오리버를 먹는 건 힘들 것 같으니까 일단은 탄핵을 업글을 46까지 주고요. 그다음에 Reaver 두 개 팔고 자리 미션 하면서 캐리어 뽑아볼게요. 그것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매직 자리랑. 아, 설마 설마 아니지? 어제 한번 그거 당해가지고 무서워. <laughs> 남고 가져가죠. 뮤탈 필요 없고. 남고 요것만 써봐요. 1, 2. Dark, Dragoon. 3개미 돌려야 되는데 1분 20초니까 돌리고요. Dragoon 3개, 파벳, Wraith, Wraith Scout, 히드라. 히드라. 멜스카웃, 4개네요. 파벳, 스타쉽 인디했으니까 붙이고. 발키리 아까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아니네요. 레이스 합치고. 붙으세요. 붙으세요. 저기요? 여기로 붙여야 되나? 뭐야? 이거 레어 레이스였어요? <laughs> 디바요? 디바 합치죠. 아! 아, 이거, 그래, 다칸 있다. 다칸 있으니까 이거 다칸 잘 써보죠. 파벳, 아비터, 그 다음에 멜스카우, 다크. 일단 이거 돈 빨리 써야 되거든요. 조금만 집중해서 타워 좀 올려볼게요. 뮤탈, 탱크, 마린, 다크 나이스. 다크 지금 몇 개일까요? 4개. 너무 적은데? 여고, 아비터, 저글링 붙이고요. 야마토. 일단은 이거 rapid 좀 많으니까 <laughs> 22억까지 하고, 러스트레이크요. 그거 지금 아까 오늘 하나 올라갔고 지금 birthday 다 해놔가지고 그거는 편집 얼마 안 걸릴 것 같거든요. 그것도 내일 오늘 저녁에 편집해갖고 내일 올라갈 거예요. <laughs> 그거 되게 재밌지 않아요? 그거 스토리라인 쭉 정리된 거 있더라고요. 지금 그거 읽어보고 약간 소름 돋았는데 오늘 지하철에서 그거 만약에 아직 안 보셨으면 한번 보시고 게임 보시면 진짜 훨씬 재밌게 보실 거예요. 벌찹 치고. 근데 왜 다크 안 나오냐? 골리앗, 가디언, 제발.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그렇지. 이러면은 시민 2개죠? 일단은 4rapid 확정이고요. 파벳 1, 2, 3. 지금 멸라죠? 아직 슬슬 정리해야 돼요. 다크. 아, 이거 다크 붙이. 아야야, 붙이.
갈날 여왕이다.
아, 습관 증후군 진짜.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아, 절대 붙이면 안 되는데. 아예 괜찮아요. 복구해요. 골리앗, 아칸, 아비터. 아, 이거 습관 진짜. 디파일러, 촉수, 다칸. 하나 나왔다. 하나 더. 발키리. 오케이, 일단은 2개 됐고요. 오케이, 미치광이. 히드라. 저 점 먹었죠, 아까. 야마토 둘. 오케이. 아, 됐다. 아, 다행이다. 이거 지금 몇 개죠? 이거 접을게요. 이거 안 돼요. 자리 보내주고. 리버 나이스. 업글하면 되죠? 요거는 2개 정도만 좀 볼게요. 1, 2, 3. 파벳이랑 디바우로 2개 정도만 일단 레어 보고. 레어 시민 엄청 많네요.
가디언 리버 나이스. 골리앗 일단 지금 요종 하나만 더. 요걸로 dragoon 하나만 보죠. 다칸. <laughs> 꺼져.
내가 말했으니
오케이. 이제 이거 정리하죠. 야마토 여기 하나 들어가고, 열로 갈게요. 오케이. 아, 리버. 아, 감사합니다. <laughs> 리버 까먹을 뻔했다. 그 다음에 일단 이거 업글 좀 눌러주고, 그 다음에 레이스, 레어 레이스 들어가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넣어줄게요. 아, 50원 맞춰드리고, 1, 2, 3. 야, 야마토만 계속 주면 될 것 같죠, 이거? 50원. 다행이다. <laughs> 아, 불편할 뻔. 아니요, 저 어제 1클하고 마지막 못 깨고 잤어요. <laughs> 아, 라이프. 이거 딴 데 넣어볼까요? 어떻게 되나? 아, 생기네? <laughs> 사람 죽어도 생기네요. <clears throat> 그거 갑자기 방심했다 이렇게 들어간 거 말씀하시는 거죠. 와, 깼다 막 이러고 있다가. 골리앗이요? 이거 래피드 때문에 일단 둔 건데, 요거 지나가면 팔죠. 그렇지. 아, 오늘 시작 좋다. 그렇지. 클리어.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